래더 12기 하드코어 엘리드루 풀세팅하기 세팅 마무리 및 횃불편입니다. 지난 시간 최상급 다림 직득으로 세팅 진행률 88%까지 한방에 올리고 마무리를 하기 위해 최종 파밍을 이어가는데요. 15방 3홈 크라켄 쉘 바바용 수수께끼 재료가 떠줬네요. 방어력이 가장 높은 세크였다면 더 좋았겠지만 크라켄룩을 좋아하는 유저에겐 중상급룬도 가능해 보입니다. 주워둔 15피의 3명중 프레일 소집 재료는 이스트에 판매를 해주고 수압용 35팩의 에테모르크 영혼은 백수룬에 판매를 해줍니다. 하, 이런 팔라 전투까지는 좋았는데 금화 증가 대신 38피였다면 자베르급은 됐겠죠. 바로 이스트급에 정리를 해줬고요. 그렇게 이스트 말룬을 더해서 마지막 한 장 남은 원소 피참도 구매해줍니다. 10월 30일에 하나가 올라왔더라고요. 이드루 3 허리케인 3 2토네이도 27피 양머리 매직이죠. 그래서 이제 라주크로 이소켓을 성공을 해야 되는 매물인데 요게 지금 현재 하드코어에서 유일한 극딜 매물입니다. 이게 제일 좋아요 지금 현재까지. 예, 산다는 사람이 있을 때 빨리 파는 게 좋긴 합니다. 연락이 됐으면 좋겠다. 여튼 이거 테러존도 아니잖아. 테러존 가는 길이잖아 지금. 테러존 가는 길에 자룬 왜 나와? 지금 3굴에 지금 오퍼 넣어놨어요. 누가? 자룬 간다. 아, 자룬에 백수룬 던집니다. 그지? 이거 못 참지. 이번 시즌 첫 마주치는 우버 diablo. 가보자. 20, 20, 10. 하드코어의 기적. 할 수 있어. 아, 이걸로 바꿔줘야겠죠? 예, 15, 17. 자, 일단은 한번 보자. 자백스 오퍼 넣어놨거든요. <laughs> 드디어 받았다. 이분 그러니까 직장인 분이야, 직장인분. 판매자분의 연락을 받고 자백스로 거래를 걸었지만 이분은 자백스를 받지 않으셨어요. ladder 한 달만 딱 즐기고 자체 시즌 off를 한다 하여 양머리를 그냥 주고 떠난 거죠. 방송 시청자분도 아닌지라 더 이상 대화를 진행할 수도 없었고 그렇게 홀연히 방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드코어 컨텐츠는 나눔과 지원 없이 가는데 이럴 경우엔 저도 어쩔 수가 없는 거죠. 트레더리 양머리 판매자 잘31773님 선물이라 생각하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는 게 중요하다. 요걸 이제 이렇게 성공하면은 콜깍 주얼 두 개를 딱 넣어주고 엔드머리로 쓰면 되겠습니다. 사장님, 선생님, 제발 절 한번 하자. 사랑합니다, 형님. 절 받으세요. 만수무강하십시오, 라주카 형님. 제발. 이석현, 콩진호님, 이석현, 제발.
이 새끼는 믿을 새끼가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막 머리가 안 나는 거예요. 막 새끼야, 이 새끼야! 정말 아쉽긴 하지만 콜각주얼 하나 작업해가지고 일단은 쓰도록 하겠습니다. 회오리 바람 스킬이 붙어줬기 때문에 토템보다는 훨씬 더 딜은 잘 나와요. 껴주면 딜 올라가죠. 하, 양머리, 그치? 역시 드루이드는 양머리가 짜세지. 이쁘다. 초록 양머리 이쁘죠? 오, 저항력도 일단 달려있고. 이거 괜찮은데? 9시간 전에 올라온 거. 18팩 이건 별로고, 마라 좀 있긴 한데 저항력이 없고, 이거는 너무 15팩만 있고, 100스인데 너무 화조만 있고, 이거 괜찮은데? 오. 자룬도 아마 허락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자룬 일단 넣어볼게요. 자, 첫 번째 소서리스. 이거는 8만 안돼. 그래도 저항력이 화조만 붙어서 아쉬운데 그래도 피 붙고 사신노바가 딱 쓸 순 있죠. 딱 쓸만해 보이긴 하네요. 오, 피도 그래도 붙어줬고, 크립틱 소드, 에테리얼 3소켓, 오망용병, 역병, 소승딸, 집행자, 그리고 이스트룬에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당한 거 쓰면 돼 사실. 고맙습니다. 예, 이거 일단 쓰면 돼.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70 되겠니? 나가! 70만 줘라, 70만. 그렇지. 아, 마지막에 그래도 좀 돌아준 보람이 있다. 아, 방금 먹은 옴눈 이걸 <laughs> 주얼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각 주얼 이걸로 이제 1소켓이니까 이걸로 졸업하고, 그렇게 오퍼 넣어놨던 이두루 광패 크렘목을 자론에 구매해주고 드디어 목걸이까지 졸업을 하게 됩니다.
고마워요.
자, 두루 양머리에도 구매해둔 콜깍 주얼도 작업해줬고요. 34무저 독사마술사는 굴룬, 앞전에 쓰던 하급애니참도 굴룬에 각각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 듀얼링은 제가 도박으로 뽑아둔 건데 저항 두 줄에 적당히 쓸만한 옵션이라 굴룬에 판매를 해줬고요. 안다 공격 세 번째 탈갑 드랍, 이번엔 900방어를 넘겨줬네요. 하지만 역시 굴룬급이 적당해 보입니다. 모아둔 굴룬을 100스로 만들어주고 다시 100스랑 합쳐 옴누를 만들어준 뒤 방금 먹은 탈갑을 팔아준 굴룬으로 다시 합쳐 백스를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아, 요르단 고맙습니다. 요르단. 예, 요르단에서 일단은 나겔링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겔링에서 <laughs> 요르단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도 이제 졸업이 됐고요. 이거 이제 온백스 바르시고, 베르랑 베르가 강제 운동을 시켜주기 때문에 몸 아픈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돈도 돈인데. 자, 파이키 끝났고요. 좀 오래 걸렸습니다. 한 달하고 한 10일 정도 걸린 것 같은데 구상한 풀 세팅은 끝났고요. 아이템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츠에서 봤던 그 머리 맞습니다. 초록 양머리 이두루 3 허리케인 2 회오리 바람 27P. 저번 달 말에 마침 딱 하나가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 구했는데 라주크 실패. 아쉽긴 하지만 홀깍조를 하나 박아서 저런 머리를 일단 쓰고 있고요. 파멸 57각, 이스킬이랑 냉각, 장착시 12레벨 신성한 빙결, 이것도 공짜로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 3개 보고 쓴다고 해도 무방하죠. 제일 중요한 건 냉각. 자, 메이지 수수께끼, 뭐 말이 필요 없는 필수 갑옷이고, 패케 프레임을 맞추기 위해서 일단 모노크 영혼은 하나 껴줘야 돼요. 이스킬에 패케, 페인의 모든 저항, 피, 마나까지 다 올라가죠. 알도르 부츠로 일단 끝났습니다. 달리기 피 화저, 영혼에는 알도부츠가 또 조합이 좋죠. 여기는 화저가 없으니까. 스웨트벨트 졸업이고요. 1스킬 20 패케, 마나, 냉파참이 들어가니까 패케랑 냉기저항을 올릴 수 있는 트랙울. 한쪽은 요르단 1스킬이랑 마나, 한쪽은 페케링이 들어가야 이 페케 프레임이 맞아 떨어져요. 자, 목걸이는 광패가 들어가야 됩니다. 15페케 이상이면 되거든요. 메모리 20페케가 메모리 마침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 이거 제가 자루네 구매했습니다. 99페케 11프, 시전속도 11프. 역시나 한방에 작업했는데 육지시가 떴고요. 스왑 모르고 영혼 냉파참 하나 넣어주고 나머지는 스킬 부적. 자, 햇불이랑 애니, 나머지는 내가 주운 저항참들 싹 다 넣어놨습니다. 미세용병을 쓴 이유는 용병 자체들 상승, 그래야 보스전이 조금 더 빨리 끝나요. 피 회복을 좀 더 원활하게 하겠다 그러면 기도용병을 써도 되고요. 사냥할 때는 치료머리 끼워서 정화오라 받는 것도 좋은데 더 단단하게 하려고 일단 방벽을 끼워놨고요. 협박을 끼워준 이유는 이제 강타랑 상악, 뿔 보스의 피를 좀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강타랑 상악을 같이 넣는 협박 갑옷으로 무한 12레벨 선고오라 마이너스 85각 추가각, 파멸에는 무한이 거의 필수입니다. 자, 변신 쪽은 찍지 않았습니다. 냉기 도르니까 이거 오른쪽 라인 쭉 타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역순으로 그냥 올라가면 돼요. 허리케인, 회오리바람, 돌개바람, 회오리 갑옷. 요건 안 찍어도 됩니다. 요건 하나만 찍어주고, 파멸의 무한 세팅이라 사실상 이제 허리케인에 좀 더 힘을 준 세팅이긴 합니다. 자, 소환 쪽은 이거 하나씩 찍어주되 태양의 동굴 요걸로 이제 마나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시체로 얘가 마나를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남는 스킬들은 옥세이지, 힘, 민첩 착용치, 나머지 활력 10 정도 오버가 되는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오리 6000에서 6000, 6100에서 6450, 허리케인 2900에서 3000, 거의 3000 딜. 이건 거의 6200에서 6500 딜. 본체 냉각은 마이너스 62%, 선고까지 들어가면은 147각 정도 되겠죠. 장기 셋은 일단 페인트 없이 그냥 가볼게요. 햇불 보스들의 저항력이 기본 75%는 다 넘어가지고 이걸로 더 추가 저항을 깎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악마의 사지로 일단 가볍게 펌핑 한번 해주고, 용병 펌핑 한번 해주고, 소울부터 출발. 얘네들이 이제 냉기 면역이죠. 냉기 면역인데 현재 냉파참도 끼고 있고 회오리바람도 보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항감소 작전. 저항감소 37각 들어오고 돌립니다. 자, 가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릴리트는 따면 되겠습니다. 좀 아프긴 하지만 활포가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다.
조금 아프다. 죽을 정도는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일단 릴리트는 컷을 했고요. 일단 비주얼 잡아줄게요. 그래도 용병 강타랑 상악발로 허리케인도 보조해주고, 토네이도도 보조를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두리엘도 컷이 됐고요. 됐다. 자, 터뜨렸죠. 비행기 꺼진다, 페이드. 됐다. 자, 켈피 올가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슬타 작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슬타 작전. 슬타의 강타 상악. 일단 매핑부터 빼요. 빼요. 아, 절로 들어갔네. 애매한데, 이거. 가보자. 약간 좀 애매하긴 하지만, 슬타 들어갔죠? 슬타 들어갔죠? 슬타 들어갔죠? 그래서 끝났어. 조금만 버텨. 준영아, 조금만 더 버텨. 됐다. 근데 매피에 비하면은 좀 더 편안하죠, 말이. 이래서 이제 용병 협박을 껴주는 거예요. 강타랑 상악을 딱 넣어주기 때문에 디아블로야 뭐 별거 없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햇뿌리를 딱 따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내가 죽나 죽나 보러 온 거잖아. 그지? 꼭 하고 햇불 할 때만 잠깐 들어와가지고, 그지? 죽나 안 죽나 한번 딱 보려고. 죽으면 이제 온갖 조롱 다 하려고. 크크크크크크 흐흐흐 크크크크 요 새끼 개허접, 오 애정딘 개허접 디알못 애정딘 크크크크 하려고. 여러분들의 시커먼 속내를 다 알고 있습니다. 소서리스 햇불 만땅 안 줄 거면은 두레 햇불 주는 게 좋은데, <laughs> 강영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야, 하콜에도 99레벨 드루이드. 야, 귀하다. 그냥 99레벨도 귀한데 심지어 드루이드로 99레벨을 찍었습니다. 참고해요. 99레벨 캐릭터 뭐예요? 아, 엘리였고 지금은 참고였다고? 야, 대단하다. 그래도 엘리로 99레벨. 자, 8인방입니다. ladder 8인방. 일단 스템보다 기본적으로 몬스터가 더 세요, ladder가. 근데 뭐 잡몹들은 그냥 1인방 돌듯이 일단은 잡아주고 있죠. 히트는 요런 느낌으로 일단은 펄릉이랑 활쟁이들은 요런 느낌으로 다 잡아주고 있고, 사냥이 안 되는 건 아니죠.
근데 방벽으로도 제가 큰 위협을 아직까지는 제가 못 느껴서 방벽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건데, 거슬린다 하면은 그냥 방벽 치료 깨줘도 됩니다. 워드 뭐죠? 25뭐죠? 회오리로 보조해주고, 아, 좀 단단한데? 아, 좀 단단해. 조금 단단해. 앰플 걸려있는데 그냥 잡아봐. 네, 풍뎅이 요런 느낌. 마나 관리 뭐 큰 문제는 없네 진짜. 마나 빨아봐. 자, 마나 차는 거 확 차죠. 덩굴이 마나 빨아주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확 찹니다. 마나. 덩굴을 써야 된다. 예전에는 저런 정도까지의 성능이 안 나왔는데 쓸만한 스킬로 바뀌었습니다. 옛날에 진짜 쓰레기였는데 우연 한번 잡아보고 뼈는 없으면 다행이네. 있었으면은 허리케인 끄고 가는 게 좋아요. 가다가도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허리케인으로 터지면 또 끔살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햇불 메피바 아니면 별거 없지. 메피스토 컷! 하드코어랑 소프트코어랑 그렇게 완전히 플레이 방식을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코는 강력하게, 하코는 고생으로. 솔직히 8인방은 <laughs> 잘 잡는 건 아닙니다. 냉정히 8인방이 카생오니까 확실히 좀 벽이 좀 느껴지긴 하네. 냉정히 8인방은 잘 잡는 건 아니다. 딱 봐도 그렇죠. 자, 냉정히 잡을 수는 있지만, 잘 잡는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정도 딜은. 망각의 기사 8인방 좀 조심. 거다가 지능속 주월 3개를 박는다던가 15속 15맥댐 3개를 작업한다던가. 좀 아픈데? <laughs> 디아블로 싸다고 좀 아픈데요? 8인방 되니까 좀 아픈데? 야, 바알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래더 8인방, 스탠보다는 애들이 좀 더 세요. 피통도 좀 더 많고, 공격력도 좀 더 셉니다. 래더 몬스터들이. 부터 아크멜. 독이 또 굉장히 세죠.
여러분들은 도대체 홀프딘 맨땅을 왜 하는 거죠? 재미와 낭만을 추구하는 거면은 인정하겠습니다. 해머딘 맨땅에 좀 질리신 분들은 좀 색다른 맨땅을 원하시면 그런 것도 한번 해보면 좋아요. 그러면 디아블로를 보는 그 눈이 좀 더 올라가요. 디아블로 게임을 좀 더 이해하는 능력이 좀 더 올라갑니다. 이 빌드 저 빌드 해보는 게 좋아. 많이 질기다. 횃불발보다 더 질기다. 엘리드루 하드코어 ladder에서 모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하고 좀 더 걸렸는데 얘가 엔드 세팅은 생각보다 준비할 게 좀 많습니다. 파멸에 수수께끼에 소집에 용병 무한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데는 역시나 다뎀이 좀 큰일을 했다. 다이어뎀 아니었으면 <laughs> 사실상 불가능이었다. 야, 다뎀 못 먹었으면 나 진짜 아찔할 뻔했습니다. 마지막에 양머리 선물로 받긴 했지만 안 죽고 모든 컨텐츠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 또 사냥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답답한 건 어쩔 수가 없다. 하드코어에서 하기에 높은 피통과 자동 2연소, 회오리바람과 허리케인 자동 2연소가 되는 거죠. 무난무난하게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엘리드루는 PK에 더 최적화된 캐릭이다. 하드코어 컨텐츠는 ladder 12기 하드코어 컨텐츠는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소프트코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